이번 영상은 가성비 쇼핑 언박싱 리뷰입니다. 반디앤홈, 모아모, 아이플러스 제품들을 소개합니다. LED, 안경, 행거 등 다양한 품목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반디앤홈 아이언 이동식 센스 행거 오백, 화이트. 튼튼하고 감각적인 디자인의 행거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이만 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반디 모아모 칠백오 학생 안경테. 가볍고 편안한 티알 구십 소재로 제작되었어요. 산뜻한 그린 컬러 라운드 뿔테가 돋보이며 단돈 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플러스에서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아름다운 순간을 위한 선택. 아뗄릭 로즐링 쉬폰 브라이덜 원피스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빅사이즈도 준비되어 있어 더욱 좋아요. 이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로맨틱한 웨딩의 설렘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국산 뿔테 안경 반디 모아모 백사. 편안한 착용감과 시원한 시야를 선물하는 기본 사각 디자인으로 단돈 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. 일상 속 작은 행복을 더해줄 안경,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번개표 에프피엘 오십오 와트를 대체하는 밝고 효율적인 삼십 와트 LED 리폼 모듈 램프입니다. 깨끗한 주광색 빛으로 공간을 환하게 밝혀주며 육천오백 원의 합리적인